혹시 당신의 고양이는 어떤 성격인가요? 낯선 사람이 오면 도망가는 고양이, 오히려 먼저 다가가 호기심을 보이는 고양이, 묵묵히 지켜보며 판단하는 고양이. 그런데 혹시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이 성격은 언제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그리고 그 뿌리는 어디서 시작되는 걸까? 고양이의 성격은 단순히 유전이 아닙니다. 모조, 즉 자신감의 뿌리가 자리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 모조의 본질 중심으로 고양이 성격이 언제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그리고 세 가지 고양이 성격 유형과 사람의 엠비티아이를 대입해서 나눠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당신은 우리 고양이를 다르게 보게 될 거예요. 그냥 겁이 많은 아이가 아니라 많은 아이로요. 자, 도대체 모조가 무엇이냐? 잭슨 갤럭시는 말했죠. 모조는 자신감에 대한 모든 것이다. 고양이가 스스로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라고 느끼는 순간의 확신이에요. 그 중심은 영역에 있습니다. 고양이에게 영역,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가 완성되는 건데요. 이 공간 안에서 냄새를 남기고 사냥 본능을 실현하고 자신만의 루틴을 반복하며 고양이는 나는 여기에 속해 있다는 안정감을 얻죠. 바로 그 안정감이 모조의 근원이에요. 그럼 이 모조는 언제부터 만들어질까요? 고양이의 성격은 생후 이 주에서 구 주, 사유아 시기에 결정됩니다. 이 시기 동안 엄마 고양이의 품에서 안정감을 배우고 형제와 놀며 관계를 익히며 사람의 손길을 통해 외부 세계를 신뢰하기 시작하죠. 이때의 경험이 세상은 안전하다 혹은 세상은 위협적이다 라는 인식을 만들고 그 인식이 평생의 모조 상태로 이어집니다. 즉 고양이의 성격은 기질, 경험, 영역의 안정감으로 완성되는 거예요. 잭슨 갤럭시는 고양이의 성격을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로 모히또 고양이, 엠비티아이 유형으론 이엔에프피, 이에스에프제이형인데요. 모조가 균형 잡힌 고양이입니다. 자신감이 있고 사람과의 교류도 즐기죠. 새로운 환경에서도 빠르게 적응하고 다른 존재를 위협으로 보지 않아요. 이건 영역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태도예요. 모조가 안정된 상태니까 나눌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죠. 두 번째, 나폴레옹 고양이, 엠비티아이 유형으론 이엔티제이, 이에스티제이형인데요. 모조가 아주 강하지만 통제 중심이에요. 자신의 루틴을 깨는 걸 싫어하죠. 이 고양이는 약한 게 아니라 모조를 스스로 지키려는 리더형이에요. 너는 누구야? 여기서 뭘 훔쳐가려고? 이름에 걸맞게 영역을 침범당할까봐 과민하게 반응하죠. 망고도 이 유형에 걸쳐 있는데요. 처음엔 반갑다고 애교를 부리다가 갑자기 돌변해서 영역을 지키기 시작하죠. 이런 고양이들에겐 먼저 다가가지 않고 기다리며 공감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세 번째는 아웃사이더 고양이, 엠비티아이 유형으론 아이엔에프피, 아이에스에프피형인데요. 모조가 섬세하고 내면화된 형태예요. 이들은 세상을 조심스럽게 탐색하고 안정된 루틴 속에서 안심합니다. 아웃사이더 고양이는 손님이 오게 되면 침대 밑으로 숨고 눈에 띄지 않으려고 하는데요. 주변을 살금살금 기어다니고 마주치려는 걸 피합니다. 모조의 방향이 내면으로 향해 있을 뿐이에요. 이 고양이에게 필요한 건 변화 없는 일상과 예측 가능한 환경입니다.
모조는 결국 고양이가 자신의 세계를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고 느끼는가의 문제예요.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 그 통제의 권리를 빼앗지 않는 것. 함부로 안지 않고 스스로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주고 하루 루틴을 예측 가능하게 유지하는 것인데요. 이 단순한 존중이 고양이의 모조를 단단하게 합니다. 고양이의 성격은 다양하지만 모히또든 나폴레옹이든 아웃사이더든 그 근원은 모두 모조가 있습니다. 집사는 고양이에게 스트레스 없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어딘가에 숨지 않고도 안전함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주어야 합니다. 집사님들의 고양이는 어떤 유형인가요? 댓글에 함께 공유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